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오늘은 화면에 보다시피 유튜브에서 수익 계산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회수당 수익 계산 방법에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유튜브가 되면 얼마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특히 유튜브 광고로 수익이 대부분 잡은다고 보시는데, 간단하게 조회수별로 해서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지 알아둬야 될 게 이제 유튜브 정책인데, 뭐 잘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유튜브 정책으로 구독자 수가 천 명 이상, 그리고 최근 십이 개월간 시청이 총 사천 시간 이상이 돼야지 수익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도 설명해 놨는데, 이제 유익, 유튜브에서 수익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신청이 가능하게 되려면 천 명 이상의 사천 시간 이상 이제 시청이 돼야지 수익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크게 여섯 가지로 설정해 봤는데 하나씩 말씀드리면은, 예, 일 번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십 분 미만의 영상은 일 조회수당 보통 일 원 정도로 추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번은 십 분 이상 영상은 추가 광고가 가능해서 일 조회수당 이에서 삼 원 정도 추정을 하는데, 어, 추가 광고는 보통 십 분 넘으면 세 개까지 들 수 있으니까 많이들 하시는 방법인데 이 정도 설정하고요. 근데 문제 이제 삼 번부터 보시면 영상이 길고 광고가 많으면 아무래도 이탈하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영상이 긴 게 좋은 건가 짧은 게 좋은 건가를 꼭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 사 번 보시면은 연, 컨텐츠만 좋으면은 한 시간 이상 영상도 수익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뭐 강의 영상이나 뭐 게임 영상부터 시작해서, 어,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볼 수 있는 영상이 된다면은, 어, 시간은 꼭 중요하지 않으니까 나한테 맞는 영상이 뭔가 기획을 잘 잡아서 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죠. 특히 이 그 조회수 단가 일 원으로 추정이나 이, 삼 원으로 추정했는데 이 기준이 그 시간 얼마나 될 것이냐, 아니면 국가 어느 나라에서 광고를 하냐, 뭐 나이나 시청자의 나이나 컨텐츠 내용, 또 계절 이런 것에서 단가 변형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뭐 겨울 컨텐츠는 단가가 높다고 많이 하고요. 우리나라는 아시아 지역이라 그렇게 단가가 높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해외 유저가 들어와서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일일이 설정하기 힘드니까 내가 만든 주제에서 어느 정도 나올지 정도만 판단하기 좋습니다. 자, 육 번 마지막 보면은 이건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보통 삼십만 건 조회 정도면은 십만에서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십만에서 백만 원 되게 큰 수익 차이거든요. 이 조건이 아까 오 번에 대한 조건, 이제 해외 유저를 대상으로 했냐, 뭐 시청 나이가 어떻게 되냐, 컨텐츠가 이제 광고가 잘 붙는 컨텐츠냐, 아니면 계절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많기 때문에 자기 영상을 찍어보면서 실제로 아까 얘기했던 천 명 이상 사천 시간 이상 등록이 된 상태에서 얼마나 나오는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십 분 미만의 영상, 저같이 오 분 정도로 찍는 영상들은 일 조회수당 일 원 정도로 추정하면 되게 좋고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참 판단해 주시고, 십 분 이상이면은, 어, 조회수당 이, 삼 원 정도 나온다. 거의 다 맞는데 아까 얘기했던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변수는 많으니까 요 정도 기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화면 돌려서 한번 보시면은 유튜브 밑에 나와 있는데, 이런 영상도 보면은 이제 뭐 이제 팔만 칠천이면 팔만 칠천 개 나온 거고요. 여러 가지 영상들이 많은데 이렇게 뭐 사십사만 회면은 아, 근데 이 영상이 아마 길 거예요. 뭐 이렇게 곱하기 하면 되는데 정확히 맞지 않는데 이렇게 이제 조회수랑 시간에 따라서 곱하기 일을 할 거, 잘 일을 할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한 내용이긴 한데 그 일단 궁금하신 사람들이 많아서 한번 저도 여러 가지 자료를 조사하고 말씀드린 거니까요. 내용은 다 판단해 보시고요. 아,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뭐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용은 좀 짧았지만은 간단하게 뭐 일 조회수당 일 원, 뭐 이 정도 기준을 잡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좀 다음 영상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